버진 갤럭틱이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연구 개발을 넘어 돈 버는 우주항공사로의 변신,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지금 돈은 계속 쓰고 있는데 과연 우주관광으로 이걸 만회할 수 있을까요? 최근에 그 해법을 내놨습니다.
자, 그럼 파고들어 보죠. 목표는 뚜렷해요. 2026년 말 상업 서비스 시작입니다.
우선 돈 문제부터 봐야겠죠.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이게 바로 풀어야 할 숙제거든요.
순손실이 6,400만 달러. 많아 보이죠? 근데 작년보다는 15%나 줄어든 꽤 긍정적인 신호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계획을 밀어붙일 실탄, 현금 4억 2,400만 달러를 쥐고 있습니다. 그럼 이 돈으로 뭘 하려는 걸까요? 바로 이겁니다. 새로운 델타급 우주선이죠.
CEO의 메시지는 분명해요. 이제 연구는 그만, 본격적으로 운영 준비에 올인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진척이 빨라요. 골치 아픈 공급망 문제가 풀리면서 제작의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수익을 내려면 재사용이 핵심이거든요. 진짜 혁신은 바로 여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차이 좀 보세요. 새로운 산화제 탱크의 수명이 무려 500회 이상입니다. 엄청난 도약이죠.
이게 진짜 게임 체인저인 이유죠. 정비 시간은 확 줄고 비행은 훨씬 더 자주 할 수 있게 되니까요.
모선 2부도 업그레이드 됐어요. 이제는 연달아 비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그럼 이 기술로 어떻게 돈을 벌겠다는 걸까요? 그들의 수익 계획 한번 보시죠. 일단 델타 우주선 단 두 대로 시작해서 1년에 125번 비행하는 게 목표입니다. 티켓 가격은요, 마지막으로 알려진 게 60만 달러였는데 앞으로는 이보다 더 오를 거라고 해요. 티켓은 tranche라고 부르는 묶음 단위로 팔 건데요. 새로 풀 때마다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연 매출이 무려 4억 5천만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그림이 나옵니다.
단순히 매출만 높은 게 아니에요. 조정 EBITDA, 즉 실질적인 영업이익도 1억 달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상업 비행 시작하고 단 두세 달 만에 플러스 현금 흐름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계획은 정말 인상적인데 결국 실행이 관건이겠죠. 과연 우주관광의 새 시대를 열 수 있을까요?